자, 첫 번째 경기 들어왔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지금 프로들 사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진화 배틀램 덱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일단 이 덱 같은 경우 원래 진화 배틀램 자리에 원래 진화 아처고 그리고 주 공격 카드가 벌룬이었는데 지금 프로들 사이에서 진화 배틀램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덱은 공작부인 사용합니다. 일단 이제 빡게임 시작할게요. 일단 상대 리틀 프린스.
Excuse me, do you know who I am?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메타가 누가 먼저 진화를 빠르게 돌리냐 싸움이라서 진화 카드가 있으면 그냥 선패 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상대가 리프에다가 박주면 99.9% 자이언트 무덤이에요. 이러면 많이 빡센데 bowler까지 있어서 상성은 안 좋네요. 빡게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상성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러면 상대 공중 빠졌기 때문에 나무꾼까지만 푸시할게요. 이런 나무꾼 막기 위해서 엘릭서 쓸 수밖에 없죠. 이러면 자이언트 쪽에 힘을 못 실기 때문에 제가 나무꾼까지 푸시해 준 거예요. 이러면 상대가 아무리 들어온다고 해도 무덤 쥐어 짜내서밖에 못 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런 리프 스킬 써준 다음에 눈덩이까지만 줄게요. 상대가 아마도 리프 쪽에 bowler 낼 거기 때문에 반대쪽 배틀램 대기합니다. 바로 쓰면 바로 배틀램. 안 쓰니까 안 뛰고.
Kneel, numbskulls.
지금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 배틀램 뛴 다음에 bowler를 빼요. 상대 반대쪽 엘릭서 많이 뺐죠. 이런 낚시꾼으로 킹타워를 열 생각. 상대가 지금 감전을 뺐기 때문에 자이언트 붙인다고 한들 킹타워 열리거든요. 견제를 못하죠, 낚시꾼. 이런 뒤에서 해골 드래곤 붙여줘. 오, 이게 좋아. 눈덩이 날려주고. 아, 잠깐만, 리프 실수했다. 상대 감전 돌렸어요. 그럼 괜찮습니다. 리프 풀 차징이고 상대 지금 bowler 리프 빠졌기 때문에 반대쪽 진화 배틀램 들어가면 막기 좀 까다로우실 것 같은데 반대쪽 엘릭서 많이 뺐어요. 반대쪽 나무꾼까지. 진화 배틀 못 막죠? 뻥 뻥. <laughs> 겁나 웃기네. 상대가 반대쪽이 무리하는 바람에 진화 배틀램 많이 때렸고 나무꾼까지 푸시해주면서 이게 바로 빡게마는 SandBox. 이러면 천천히 해줄게요. 이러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화살에 마무리됩니다. 상성이 안 좋더라도 상대방이 아까 자이언트 푸시 했던 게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유닛 다 먹고 그리고 그쪽에 bowler를 뺐고 그리고 리틀 프린스까지 뺐기 때문에 반대쪽 진화 배틀램을 못 막았죠. 그럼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이제 세 판만 이기면 얼챔이기 때문에 제가 얼챔을 너무 늦게 푸시했거든요. CRL 준비하느라 그렇게 푸시를 열심히 안 했는데 일단 상대 박쥐 가르네요. 상대 내주는 거 보고 낼게요. 상대 감전, 뒤에서 로얄 훈련병. 감전에 박쥐에 라바하운드면 라바 복제인 것 같은데 공작 부인이 은근 라바하운드를 못 맞거든요. 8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녹일 수가 없어요. 상대 바바리안까지 있는 거 약간 안 좋은데. 이러면 상대가 해골 드래곤까지 뺐기 때문에 화살로 막을게요. 화살로 깔끔하게 좋아요. 이러면 상대가 지금 바바리안 뺐기 때문에 바로 배틀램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상대 박쥐, 메가미니언, 이러면 눈덩이까지 날려줄게요. 그냥 상대 어쩔 수 없이 박쥐 내야 되거든요. 어차피 공작부인 있기 때문에 저거 잠깐만 못 막을 것 같다. 메가미니언 나이스. 메가미니언 있어서 이거 못 막죠.
Real numbskulls.
막았을 것 같은데? 리프 안 내지 말걸. 좀 아쉽네요. 리프 스킬 막을게요. 상대 막을 카드가 바바리안밖에 없죠. 이러면 바바리안 뺀 거에 만족합니다. 이러면 낚시꾼 가운데 화살까지 날려야 돼요. 맞을 것 같은데? 와, 이걸 맞아? 그럼 반대쪽 배틀램 한 다음에 눈덩이 대기할게요. 안 쓸게요. 이런 로얄 훈련병 갈라주고 상대가 지금 진화 바바리안을 뺐기 때문에 좋은 턴이에요. 반대쪽 나무꾼 해준 다음에 리틀 프린스 해골 드래곤 갈라줄게요. 화살. 눈덩이 로얄 훈련병 갈라주고 반대쪽 나무꾼 해줄게요. 리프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반대쪽 리프 스킬 써주고 화살까지 받게 되면 상대가 바바리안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막기 못 막을 것 같은데 이런 눈덩이까지 날릴게요. 상대 감전. 이러면 끝나죠. 진화 배틀램 안 쓰고 상대방이 바바리안밖에 막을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바바리안 빠진 타이밍에 잘 찔렀죠. 그럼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자, 다음 경기 들어왔습니다. 일단 상대가 오랜만에 프세타오네요.
상대 1드, 이런 뒤에서 리틀 프린스.
What up? Future King over here.
나무꾼을 어그로 바꿔줄게요. 상대가 암흑마녀면 이거 골렘일 것 같은데 골렘이면 좀 빡세거든요. 1 때문에.
Stay sharp.
이거 리프 스킬 박을게요. 잠깐만. 이거 화살까지? 뭐야, 몽크 왜 있어? 오야, 되게 참말로 특이하네. 몽크에다가 L9. 낚시꾼으로 킹타 열게요. 좋아요. 그럼 배틀램으로 사이클 돌릴 겸 막아주고, 이러면 수비 잘했죠. 킹타 열었고 배틀램 사이클 돌렸고, 이러면 해골 드래곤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바바리안. 이러면 상대가 엘릭서를 많이 썼기 때문에 나무꾼까지 붙여주면 상대 입장에서 이걸 또 오버코스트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말카드가 화살밖에 없죠. 이러면 터질 수밖에 없죠. 상대가 힐러 몽크 살리고 들어왔지만 제가 엘골로 킹타 열어주면서 그리고 상대방의 유닛을 최소한의 엘릭서로 잘 막았죠. 이런 뒤에서 로얄 훈련병 갈라줄게요. 상대가 포기 안 하네요. 이제 수비만 할게요. 굳이 공격 들어갔다가 무리해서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Kneel, numbskulls.
무리할 필요 없어요. 유리한 상황이에요. 눈덩이 낚시꾼으로 몽크 뺄게요. 사이드로. 좋아요. 상대 몽크 스킬 썼죠? 이거 몽크가 반대쪽으로 가기 때문에 좋아요. 눈덩이 날리고 반대쪽 해골 드래곤 막을게요. 반대쪽 암흑마녀 화살 써주고 반대쪽 바바리안 해주고 눈덩이까지 반대쪽 날려줄게요. 리플로 막아주고 수비 기가 막히죠. 킹타 열었기 때문에 수비가 가능한 것 같은데 킹타 초반에 못 열었으면 뚫렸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 상대가 공 붙였을 때 낚시꾼으로 반대쪽 보내줬던 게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한 판 이기면 이제 얼챔이기 때문에 바로 다음 경기 들어가실게요. Let's go. 자, 다음 경기에 들어왔습니다. 얼챔 승급전인데 일단 선패가 진화카드가 두 개가 다 있네요. 상대가 로얄 고스트를 갈랐기 때문에 저도 로얄 훈련병 뒤에서 내줄게요.
What up? Future King over here.
상대가 뒤에서 리프 눈덩이로. 상대 배틀램인 것 같은데 배틀램이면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은 상성은 아니에요. 왜 훈련병 있다고 좋은 상성이 아닙니다. 페카 상대로. 근데 상대가 기사가 있네. 뭐지? 화살. 되게 좀 특이한데? 낚시꾼 살아있기 때문에 배틀램 사이클. 내 구성이랑 약간 비슷한데? 기사랑 잠깐만. <laughs> 엘정이 나와버리네. 이거 엘정 견제할 스펠이 없어서 약간 빡셉니다. 아 잠만. 지면 안되는데. 상대 내주는 거 보고 낼게요. 기사 쪽에 리프.
What up? Future King over here.
굳이 먼저 뺄 필요 없어요.
What up?
엘릭서 딸린다고 해서.
Future King over here.
상대 총사. 잠깐만. 오호. 롤명. 상대 스킬까지 쓰네요. 잠깐만. 나이스, 잘 막았죠. 진화 로운 타이밍이라 잘 막았고. 잘 막은 거 맞지? 눈덩이로. 두 대? 두 대까지 나쁘지 않아요. 두 대면. 이런 반대쪽 배틀램 해주면서 진화 배틀램 돌려줄게요. 엘정 무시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What up? Future King over here. What up? Future King over here.
이 한쪽에 총사 내면 약간 빡셀 것 같은데? 그렇죠. 이런 화살 눈덩이 사이클 돌릴게요. 다음 화살에 죽죠? 화살에 죽죠. 좋아요. 진화 배틀램. 눈덩이. 나이스 한 대 박았어요. 좋아요. 나이스 많이 때렸고. 하지만 <laughs> 엘정이 두 개 돌아가네요. 할 수 있나?
Kneel, numbskulls.
리프.
Bold and bashful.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화살. 엘릭서 차이 너무 많이 나거든요 지금. 눈덩이.
노운 바로 배틀램 화살까지 날릴게요. 박아. Nice, 박았어요. 이러면 눈덩이 이런 가만히 때리죠. Nice. 눈덩이 센스가 좋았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일단 ultimate 챔피언까지 빠르게 찍었습니다. 승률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약 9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bye.